예, 안녕하세요. 알리마스터 커뮤니티의 버섯돌이 유재성입니다. 요 며칠 잠을 못 자서 아마 비몽사몽 할 수도 있고요. 지금 설명해야 할 내용들이 일부 있는데 음, 누락이 되면 일단 중요하지는 않아서 다음 행사 때 설명드리거나 아니면 질문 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올해나 내년까지는 아마 상황을 봐서 음성 녹화 환경이 개선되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양해, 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오늘 오후 네 시부터 초이스데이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유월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S급 규모의 이벤트가 있는 달입니다. 그래서 초이스데이 행사 같은 경우는 알리가 이제 한국인 대상으로 만든 큰 행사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편으로는 꽁돈대첩의 개선 버전 정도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부터 이제 초이스 상품 중에 꽁돈대첩에 있는 상품은 할인 코드가 적용이 되고요. 카드 할인은 이번 행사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난 행사에서는 십오 퍼센트 캐시백 쿠폰이 있어서 꽤 유용했었는데 이번에는 그 관련 문구가 안 보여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행사가 시작되지는 않아서 십 퍼센트 캐시백 쿠폰이 보이긴 하는데 요것도 최근에 구매해보면 쿠폰이 안 나오는 제품들이 꽤 있어서 일단 마크는 있는데 특가로 구매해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 쿠폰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초이스데이 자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난달에 일단 글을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지금 약간 좀 바뀌긴 해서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참고하시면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월 행사 일정이 일단 나와서 달력을 공유를 드리는데요. 일 일부터 삼 일까지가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초이스데이고 한국 시간 기준이기 때문에 아마 사 일 오후 네 시 전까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일은 오후 네 시부터 시작이고요. 그래서 요때 초이스데이가 시작이 되면 일부 제품 가격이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초이스 붙어있는 아이템 가격이 좀 변동이 좀 큰 것 같더라고요. 요거는 팁에 있는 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 기간에 이제 브랜드 큐봇이 있는데 큐봇은 뭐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이벤트가 이쪽에 있는 썸머 세일입니다. 십이 일 날 썸머 세일이 있고 규모는 광군제급이라고는 하는데 크게 원래는 카드사 할인, 프로모션 코드가 나오는 이벤트가 광군제 아니면 그 뒤에 불풋 요 일 년 중에 한 달만 나왔었는데 이제 한국인 대상으로는 매달 행사가 진행되고 있어서 매달 할인 코드 수량이 많지는 않고, 수량이라고 해야 하나요? 종류라고 해야 하나요? 삼십에 삼 이런 식으로 작은 금액대의 금액은 잘 안 나오고 오십 단위부터 그리고 많이 나오면 팔십에서 백 정도가 많이 나오는데 그 정도 선하고, 아니면 카드사 할인이 하나나 두 개 업체 정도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에 한 번 정도씩 진행되는 소소한 행사가 있는데 그 행사도 잘 잡으시면 광군제급 정도의 할인은 좀 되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드사 할인이 어느 정도까지 나오고 프로모션 코드가 얼마 정도 나오고 그때 환율, 그리고 소소한 이벤트 같은 경우는 전체 카테고리 대상이 아니라 특정 카테고리가 이제 포함이 되다 보니까 해당 카테고리에 원하는 제품이 있으면 이제 많이 저렴해지는 경우인데, 광군제 같은 경우도 혜택을 적용하지 않고 그냥 다이렉트로 사시면 제품이 저렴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좀 최대한 할인 혜택을 좀 많이 적용을 해야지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제 나오는 행사나 아니면 평소 꾸준히 진행되는 행사, 그리고 알리는 이제 지금처럼 큰 행사 말고 이런 식으로 브랜드데이니 뭐니 해서 소소하게 진행되는 행사가 있고, 아예 한 달 내내 진행되는 행사가 따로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벤트에 따라서 특정 이벤트가 사라지고 이제 다른 이벤트가 진행이 되면서 가격 변동이 좀 생기는 게 있고, 아예 대놓고 일부 셀러들이 가격을 올리는 업체들도 있기 때문에 평소 구매하시려는 제품 가격 좀 고려하시고 이벤트가 됐을 때 해당 금액이 저렴한지 저렴하지 않은지 판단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부 정보를 보면 초이스데이는 어차피 많은 분들이 그렇게 관심을 안 가지실 것 같고, 발품을 좀 잘 팔면 나쁘지 않다 정도라, 그리고 오십 퍼센트 특가 상품에 나왔을 때의 제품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차피 광군제나 다른 거 다 적용해서 할인해서 그 비슷한 가격에 사는 것보다 좀 저렴한 가격으로 나왔을 때 사는 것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좀 빨리 구매하는 컨셉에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지금 이쪽에 있는 썸머세일 같은 경우 보시면 이제 동그라미가 있는데, 동그라미가 웜업이라고 해서 이제 사전 이벤트라고 하고, 실제 이쪽 바가 이제 메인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십이일 날이 이제 메인 이벤트가 시작이 되고 주말에 사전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S급 규모 이벤트가 되면 사전 이벤트 때 할인 쿠폰 같은 걸 좀 나눠주거나 이벤트 사은품 같은 게 있는 행사들이 좀 간간히 있기 때문에 특히 광군제가 좀 그러는데, pre summer sale 때는 행사가 없었기 때문에 이번 썸머 세일에 잘하면 그 브랜드 상품 오십 퍼센트 쿠폰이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또 이벤트 게임이나 다른 걸 통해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기간이 좀 짧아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사전 이벤트 기간 때 아니면 이렇게 전체 기간 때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시간 되시는 분은 이때 좀 발품 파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키포인트로 나온 걸 보면 초이스데이는 이제 지난 행사랑 동일하게 이십 달러 금액마다 삼 달러 할인 있고 사십 달러에 육 달러에서 최대 육 달러까지 할인이 됩니다. 여기에 꽁돈 대첩에 포함되어 있는 초이스 상품은 프로모션 코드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잘 맞으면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이 조건이 안 맞아도 가끔 특가로 이렇게 나오는 제품이 있는데 그 특가 상품은 이 할인 코드나 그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음, 특가가 이 구간 금액은 적용이 됐는지 약간 기억이 좀 애매하네요. 프로모션 코드는 안 됐는데 구간은 잘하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특가 상품도 캐시백으로 받은 할인 쿠폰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니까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머 세일도 사십 달러, 아, 삼십 달러 구간에 이제 사 달러 할인해서 최대 십이 달러이기 때문에 대략 한 구십 달러 정도가 되네요. 구십 달러 정도에서 백 달러고 보통 할인, 카드 할인이 오십, 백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백에서 한 오 달러 정도 할인을 고려하고 이런 자동 할인을 감안하시면 백십에서 백이십 달러 정도를 이제 한 적정선으로 놓으시고, 아니면 조금 낮게 구매하겠다 싶으면 오십에서 칠십 선 정도를 놓고 제가 pre summer, 아니 이번 서머 세일에 구매할지 아니면 요번 지금 진행하고 있는 초이스데이에 구매할지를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이스데이 같은 경우는 전체 상품은 아닌데 초이스 상품 자체가 이제 조금 카테고리가 좀 많이 포진돼 있어서, 어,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꽁돈대첩에 적용할 수 있는 프로모션 코드도 지난번하고 동일하게 삼십에 삼, 오십에 육, 백에 십이 달러 할인 적용됩니다. 그래서 초이스데이 메인 페이지에 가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이십에 삼 달러, 사십에 육 할인이 적용이 돼 있는데, 여기 저번에는 십오 퍼센트 캐시백 쿠폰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지금 배너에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행사에서 없는 건지 아니면 지금 행사 같은 경우도 십오 퍼센트는 없고 십 퍼센트 캐시백은 하고 있어서 이벤트 보시면 지금 밑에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 퍼센트 캐시백은 되는데 실제로 갔을 때 요게 특가, 이게 원래 십 달러의 무료 배송인데 지금 가면 십 달러가 아닌데도 이렇게 무료 배송으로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이 무료 오 일 보장이 안 되는 또 멘트가 나오고 쿠폰도 제 경우에는 일단 안 받아줬는데, 어, 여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만약 오후 네 시 넘어서 이게 십오 퍼센트로 바뀌면 개인적으로는 십오 퍼센트인 제품들 위주로 구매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꽁돈 대첩도 이제 동일한데 꽁돈 대첩 같은 경우는 이번에 초이스데이하고 이벤트 성격이 조금 비슷해서 그런지 몰라도 진행이 되면서 프로모션 코드가 꽁돈대첩 전용 코드에서 초이스 상품 전용 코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페이지는 꽁돈대첩 페이지인데 여기는 할인 코드를 아무 제품이나 쓰면 적용이 되진 않고요. 이 꽁돈대첩에 나온 상품 중에서도 초이스 아이템이 붙어있는 이런 식으로 초이스 로고가 붙어있는 제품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그 제품의 가격이 삼십 달러가 넘어가면 삼 달러 할인이 되고, 얘도 장바구니 컨셉이기 때문에 만약에 초이스 아이콘이 붙어있는 제품 이십 달러짜리랑 십 달러짜리 두 개를 한 번에 결제한다라고 하면 삼십 달러 조건이 되기 때문에 할인 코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금액은 배송비 제외한 금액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라고, 최종 할인 코드 입력하는 금액 기준으로 아마 적용될 겁니다. 오 일 배송 상품 같은 경우도 이제 초보나 예전 같은 경우는 그냥 한두 달은 기본적으로 기다리다 보니까 크게 신경 안 썼는데, 최근에 오 일에서 이 주 배송으로 좀 많이 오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이제 오 일 배송을 좀 많이 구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위에 있는 초이스 제품은 거의 오 일 배송 제품이다 보니까, 그리고 오 일 배송 중에서도 오 일 배송 보장 상품이 꽤 있었는데 아쉽게도 요번에 오 일 배송 로고에 시간 개런티가 없습니다. 그래서 배송 지연 보상이라는 문구가 없어서, 그리고 오 일 배송 시간 보장이라는 로고는 박혀 있는데 이제 구매하면 또 오 일 배송 로고가 안 찍혀 있는 상품이 또 허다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지금 로고 빠진 걸 봐서는 개런티 타임이 기본에서 사라진 것 같기도 한데, 개인적으로는 제품 구매하고 나면 오 일 배송 상품이 있고 on-time guarantee 표시가 있습니다. 요게 시간 배송 지연에 대한 보상이 붙어 있는 건데, 요 제품은 가급적이면 오 영업일 배송을 이제 보장을 하다 보니까 주문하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주문하고 나서 요 기간 안에 대부분 배송이 됩니다. 이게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지난 행사 때 국내에 일찍 들어왔는데 막 이 주 동안 통관이랑 배송이 처리가 안 되고 있는 상품인데도 같은 오 일 배송인데 on-time guarantee가 붙어있는 상품 같은 경우는 뒤늦게 왔어도 바로 배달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로고 붙어있는 상품이 그런 효과가 약간 좀 있고, 그러니까 오 일보다 지연이 심하면 오 일보다 조금 늦게 오긴 해도 로고가 안 박혀있는 제품보다는 확실히 좀 더 빨리 오는 건 있는 것 같아서, 같은 가격이거나 가격 차이가 조금 덜 난다 그럼 개인적으로는 요 마크 붙어있는 상품을 구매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배송을 좀 빠르게 안 받아도 괜찮으신 분들은 상관없는데 좀 국내까지 왔는데 좀 수령이 안 되고 있다, 막 요런 때 좀 답답해 하거나 아니면 알리를 처음 구매하셔서 이게 배송이 제대로 올까 좀 걱정이신 분들은 오 일 배송 상품 중에 가급적이면 on time guarantee 표시가 있는 거 구매하시면 좋고요. 이거 확인하시려면 제품을 장바구니에 담고 장바구니에 가서 보시면 요 마크가 보입니다. 원래 제품 상세 페이지에 오 일 배송에 이 배송 수단의 표시가 있고 이게 십 달러가 넘어가면 대부분 이게 되는데 최근에 십 달러 넘은 제품도 그렇고 아닌 제품도 그렇고 구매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없는 제품들이 꽤 많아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 배너는 지금 이 계정이랑 이벤트 타입에 따라서 노출되는 배너 성격들이 달라서 눈에 띄는 것들을 옮겨 놓으려고 했었는데 이 지금 보니까 Pre Summer Sale 이벤트가 아직 안 끝나가지고 관련되어 있는 이벤트 배너가 태반일 것 같아서 일단 요거는 시간이 지나면 오늘 늦게나 내일 정도 방문하게 되면 추가하던가 하겠습니다. 이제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초이스데이 때 추천드리는 거는 얘는 초이스데이 이벤트를 하든 안 하든 수시로 방문하셔서 장바구니에 안 담기고 바로 결제하는 상품이 대부분 특가거든요. 그 제품이 나왔을 때 이제 최저가 찾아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장바구니 안 담고 구매하는 제품은 그 십 달러 조건이 만족하지 않아도 무료 배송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십오 달러에 사 달러 할인 같은 경우는 이제 광군제랑 상관없이 여기 있는 제품들 그리고 여기 있는 특가 상품은 할인 코드랑 할인 쿠폰이 먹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군제나 뭐 썸머세일 이런 거랑 상관없이 여기 나온 제품 중에 할인이 적용이 된다 싶은 제품은 구매하셔도 좋고요. 장바구니 당기는 제품은 가격이랑 본인이 이제 얼마나 빨리 구매해야 할지 고려하셔서 지금 구매하거나 아니면은 썸머세일 이후에 구매하거나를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개 이상 선택해서 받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상품은 할인 쿠폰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할인 코드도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있는 상품도 저렴한 게 나오면 바로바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제품이 이제 초이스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제 다양한 카테고리랑 다양한 이벤트에 나오기 때문에 앞에 팁에도 설명드렸듯이 좀 이쪽 이벤트, 이쪽 이벤트, 이쪽 이벤트들 세 군데들 다 돌아다니시면서 혹시라도 나온 게 있는지 살펴보시면 이쪽에 포함되어 있는 제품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저렴하게 나오니까 특히 이 두 개에 포함되어 있으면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제품보다 약간 더 저렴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 두 개는 좀 수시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 제품은 옮길 시간이 없어서 최근에 구매했었던 제품이랑 일부 이제 포스팅 안 하고 있긴 한데 일부 제품들 그리고 저번에 했던 제품들만 올려놨으니까 적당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위에 있는 제품들은 저번 아마 영상에 수령했던 것들은 간단하게 아마 설명드렸거나 밑에 코멘트들 좀 남겨놨으니까 적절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앞에 있는 걸 정리하면 초이스 제품 중에 오십 퍼센트 상품, 이게 특가로 나온 제품, 그냥 이쪽 카테고리에 있는 제품들이 전부 다 오십 퍼센트는 아니고요. 아무래도 최저가랑 최고가 사이 정도, 중간 가격보다 조금 저렴하다 정도로 보시면 좋고, 여기 있는 제품은 그렇게 크게 바가지는 아니고 배송도 좀 빠르다 보니까 초보분들은 여기서 구매하셔도 이제 무난할 것 같은데, 다음 주에 아무래도 썸머세일 이벤트가 있으니 그때 구매해도 상관없다 싶으신 분들은 여기 장바구니 안 당기고 특가로 나오는 제품 같은 경우는 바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기다리셔도 되는데 대신에 이제 썸머세일 때 구매한다고 해서 그날 나왔던 가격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라고 이제 개런티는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건 적절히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십오 달러 이상 사 달러 할인, 그다음에 세 개 이상 선택하고 할인받는 요 세 개 제품들은 그런 같은 컨셉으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이스 제품 중에 꽁돈 대첩에 포함되어 있는 상품, 위에 아까 꽁돈 대첩에 있는 페이지에 가셔서 초이스 로고가 박혀있는 제품이 있으면 그 장바구니 담으셨을 때 결제 금액이 이십 달러 아니면 사십 달러가 된다 라고 하면 할인 코드를 입력할 수 있으니까 할인 코드 입력했을 때 구매한 금액하고 썸머세일 때 할인이 될 거를 감안했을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썸머세일이라고 해도 할인 코드로 삼십에 삼 달러나 이 달러 할인 받는 것보단 요 구간에 있는 걸 저렴하면 바로 사는 게 낫고, 만약에 장바구니에 담기는 제품인데 살 품목이 좀 금액이 크다, 그래서 막 육십 달러나 백 달러가 넘어간다 싶으면 썸머세일 때는 할인 코드도 있고 카드사 할인도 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약간 고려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씩 할인을, 할인 코드로 십 퍼센트, 카드사도 십 퍼센트 이렇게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이제 할인율이 조금 떨어지고 있긴 해서 그보다 더 낮거나 조금 더 높거나 정도를 감안하시고, 이제 이벤트가 시작되면서 판매자들이 가격을 얼마나 올릴지 내릴지에 따른 것하고, 지금 규모는 크기 때문에 아마 전체 카테고리가 할인 대상에 포함은 될 것 같긴 한데, 그것도 이제 판매자들이 이벤트 감안해서 어느 정도 가격 변동이 있고 평상시 할인되던 이벤트들이 이제 없어지는 고 썸머세일 이벤트가 적용이 되다 보니까 올라가는 제품도 있어서 약간 좀 고려하셔가지고, 개인적으로는 백에서 이백 달러 정도 선으로 좀 백 달러보다 좀 큰 금액대를 넘어서는 분들이 썸머세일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래서 레이저 각인기 같은 경우도 다행히 앞에 아까 삼십구 간에 사 달러씩 할인이 됐기 때문에 레이저 각인기가 그 카테고리에 만약에 포함이 되고 할인 코드랑 카드 할인이 적용이 되면 이제 구매하실 때 나쁘지 않으니까 그런 형태로 조금 금액이 한 백오십에서 이백 넘어가는 제품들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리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항상 설명드렸던 배너들 참고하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유튜브는 제가 알람을 받게 되면 답변을 드리고 아니면 블로그 쪽에 질문 주시면 시간 될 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